내일은 다소 요란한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새벽부터 오전 사이 전국 대부분 지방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가 오는 동안 천둥번개가 치고 돌풍이 부는 곳도 있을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어제 낮에 중국 북부와 몽골 부근에서 황사가 발원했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중부 서해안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서울, 경기와 충청 지역은 아침까지 비가 조금 내리겠고 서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원도는 아침 기온 오 도 안팎까지 내려가 다소 춥겠고 울릉도와 독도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영남 지역은 아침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 한낮에는 부산 이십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호남 지역은 아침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모레는 다시 서울의 아침 기온이 구 도까지 내려가는 등 다소 쌀쌀해지겠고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